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제주도 인근 해상에서는 풍랑특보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북부를 제외하고 모든 앞바다까지 주의보가 내려진 상태고요. 높은 물결에 비바람이 동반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에 보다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는 화요일입니다. 대부분 지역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만큼 비로 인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는데요. 모슬포에서는 물결이 2.2m까지 매우 높게 이는 등 곳곳에서 다소 거친 물결이 예상됩니다. 자세한 바다 상황 CCTV로 함께 보시죠. 군산 조위관측소입니다. 오늘 군산의 바람과 물결은 대체로 안정적이겠습니다. 다만 빗방울로 인해 시야 확보 어려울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수 조위관측소입니다. 역시나 비가 내리고 있어 안전에 신경 쓰셔야겠고요. 화면상 잘 느껴지진 않지만 1.4m로 또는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해상활동 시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부산에서도 다소 높은 물결이 예상되는 하루인데요. 부산의 파고 1m 내외가 예상됩니다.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 바다는 대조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동안에는 평소보다 조차가 더욱 커지고 유속도 빨라지는데요. 군산의 고조는 오후 3시 40분경 약 579cm, 인천은 오후 5시 30분경에 759cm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침수 주의 정보입니다. 마산에서 저녁 시간대에 침수 주의 내려졌습니다. 해안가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피해 없도록 사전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여수해만에서는 오전 9시 이후 총 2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예상 발생 시각은 오후 1시 40분경과 오후 7시 40분경이고요. 세기는 0.7노트와 0.8노트로 비슷하지만 방향은 남남동쪽과 북북서쪽으로 정반대가 되겠습니다. 이상 CCTV였습니다.